Bias 페이지 어, 회원 가입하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요 wandb 점 에이아이 요 접속하게 되면 요 화면이 나오고요. 회원 가입은 sign up 버튼을 누릅니다. 네, 저는 요 크롬 브라우저를 사용했고요. 크롬 브라우저에 그 제 계정이 등록되어 있는 게 있고 구글 계정으로 sign up을 합니다. 네, 계정을 생성을 해야 되는데요. 이름은 네, 써줍니다. Company는 보통 없기 때문에 이름을 쓰던가 겹치지 않는 이름으로 적절한 걸 써주시면 됩니다. 음. 웹사이트는 optional이라 넘어가고요. Username은 역시 겹치지 않게 예, 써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academic 버전이고요. Term 동의를 한 다음에 continue를 누릅니다. 그리고 여기 써 있는 대로 continue를 하시고 첫 번째 할 거는 모델입니다. 모델을 누르고 continue를 누르시면 됩니다. 그러면 여기까지 그 Weights and Bias를 사용할 준비는 끝났습니다. 네, Colab에서 이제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.